어, 성공을 하려면은 미쳐야 돼요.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당신이 어떤 일에 단 한 번도 미쳐본 적이 없다고 하면은 당신은 인생을 제대로 사는 것이 아니다 하는. 어, 여러분, 어떤 일에 미칠 수 있어야 어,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미치려고 하면은 여러분 머릿속에 그리는 인생 시나리오가 여러분을 미치게 만들어야 돼요. 그럼 이백만 원 벌고 오백만 원 버는 일에 미치겠어요? 안 미치겠어요? 그 일에는 안 미쳐요. 그렇죠? 근데 한 삼천만 원 벌고 오천만 원 벌고 한 칠천만 원 번다 하면은 미쳐요? 안 미쳐요? 그냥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미칠 수 있도록 하려고 하면은 방법이 뭐냐면은 미칠 만한 것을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못 미치냐면은 미칠 만한 것을 자기가 생각을 안 해서 그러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들은 왜 미친 듯이 일을 하느냐 하면은 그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 야, 이렇게 될 수 있다고 하면 나 정말 미쳐버리겠다고 할 만한 그것을 머릿속에 넣기 때문에 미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힘이 안 난다, 사기가 죽어있다, 그런 걸 왜 다 그렇게 되냐면은 어려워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어려운 것은요, 다 어려워요. 여러분, 세상 살면서 힘들다, 어렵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성공을 안 해서 힘들고 어려운 게 아니고요, 성공한 사람도 힘들어요. 애터미 회장은 힘들까요? 힘 안 들까요? 예, 저도 힘들어요. 여러분들이 어, 미칠 만한 생각을 머릿속에 집어넣으면은 다 미칠 수 있어요. 아주 간단한 거예요. 성공의 원리는 내가 정말 반해버릴 만한 목표를 머릿속에 집어넣느냐 집어넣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은 모두가 다 내가 어떤 집에 살고 싶다, 내가 남한테 좀 베풀면서 살고 싶다, 돈이 얼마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머릿속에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것만 할 수 있어요. 그 공부 잘해야 해요? 공부를 못해서 자기는 생각을 못한다고 그러는데 공부 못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서 우리 회사의 성공한 로얄 클럽에는 유독 초등학교 출신이나 초등학교를 못 나온 사람들이 유독 많아. 우리 김성심 어? 로얄 마스터 여기 앉아 계시네 보니까. 예. 저분 초등학교 나왔대요. 예? 근데 지금 로얄이에요. 근데 초등학교 나왔다니까. 예. 그런데 본인이 공주처럼 살고 싶었대요. 여러분, 나는 공주처럼 살고 싶다, 이런 왕자처럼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못하는 사람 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 생각을 뭉개버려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어떻게 좋은 차를 타고 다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어떻게 칠십 평짜리 아파트에 살아. 아이고, 말도 안 돼. 자기가 다 뭉개고 집 받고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럼 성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맞아, 나도 잘 살 수 있어. 나도 도와주면서 살 수 있어. 그래, 나도 한 달에 삼천만 원 벌고 오천만 원도 벌고 칠천만 원도 벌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스스로를 믿는 사람, 그 생각이 아주 적은 생각이지만 그 생각을 점점점 키워나가는 사람. 사람들이요, 처음부터 어떤 사람도 나 한 달에 오천만 원 벌 수 있다고 처음부터 백 퍼센트 믿어지는 사람이요 거의 없어요. 그럼 어떡하느냐? 대부분이 안 믿어져. 그런데 그럴 가능성도 있다, 일 퍼센트라도 있다 그러면은 안 된다는 거 구십구 퍼센트를 물고 늘어지는 사람은 안 되고, 된다고 생각하는 그 일 퍼센트를 물고 늘어지는 사람은 되고, 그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김성심 로얄 마스터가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는데 내가 한 달에 사천만 원을 어떻게 벌어, 오천만 원을 어떻게 벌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러면서 그렇게 계속 살았으면은 지금 이 자리에 왔겠어요, 못 왔겠어요? 그런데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사람이 택도 아니게 자기는 공주처럼 살고 싶다는 거예요. 초등학교 나온 사람이 어떻게 공주처럼 살아? 말도 안 되지. 그런데 지금 공주처럼 산단 말이에요. 성공자가 되면은 자기만 잘 사는 게 아니잖아요. 남자들은 아내가 부자 사모님이 되는 거예요. 또 남편이 어? 부자 아내를 거느리고 있는 거예요. 싫어요? 예?
예, 싫은 사람도 있는가 봐, 표정이. <laughs> 어? 어떻든 자, 우리는 사랑이 있기 때문에 정말 평생 가족을 위해서 어? 아침에 힘든 출근하고 저녁에 파김치가 도, 돼서 돌아오는 그 남편 보고, 여보, 이제 그 직장 때려치워, 사표 내버려, 내가 그냥 책임질 테니까. 그리고 당신 여기까지 한 것만 해도 충분해. 이제 그만 그만해도 돼. 나머지 노후는 내가 책임질게. 그리고 당신 회사 사장, 당신 구박했던 그 사장이 타는 차가 뭐야? 내가 그 차 사줄게. 이렇게 좀 한다고 그러면은 어때요? 아내로서. 그런데 삼 년만 참어. 삼 년만. <laughs> 예. 우선 조금 더 하고 삼 년만 참으면은 내가 당신 사장이 타는 그 차 내가 사줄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면은 그 가능성이 백 퍼센트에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일 퍼센트, 십 퍼센트만 되더라도 그 얘기를 하면서 내 마음속에 그걸 향해서 간다고 하면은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안 되느냐? 그렇게 될 리가 없다고, 절대로 그런 일은 안 일어난다고 자기가 뭉개 그, 그것을. 그 차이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성공자로 사시려고 하면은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그 적은 가능성에 매달리는 거예요. 어, 국가에다가 너무 많은 기대하지 마세요. 별로 해줄 게 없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삶을 해결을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국가에서는 조금밖에 못 해줘요. 제대로 자기 삶을 바꾸려고 하면은 각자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른 거 없어요. 내가 머릿속에 내가 살고 싶은 삶의 모습을 그려넣고 그 그려넣는 것이 적당하고 대충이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그렇게 될 수 있다고 하면은 나는 미쳐버리겠다. 그런 정도의 여러분이 실제로 반할 만한 그런 모습을 머릿속에다가 그려놓아야 여러분의 몸이 바뀌는 거예요. 그런 걸 하지 않으니까 안 바뀌는 거예요. 이백만 원만 벌었으면 좋겠다. 아이고, 삼백만 벌었으면 좋겠다. 조금 힘들면은 아이고, 내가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받으려고 이직까지 해야 되나. 그러면서 그냥 주저앉는 거예요. 조금만 힘들어도 또 힘들어요. 이백, 삼백 벌어봐야 어때요? 별로 신나는 일도 없잖아요. 그렇죠? 이백, 삼백 벌어봐야 뭐, 뭐 굶지만 않는 거지, 뭐 누구한테 베풀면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주변 사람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대봐야 별로 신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나게 일을 못하고 미친 듯이 일을 못하는 거고, 조금만 힘들어도 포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그런 목표를 여러분들이 세우셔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 목표가 세워질 때까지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마음하고 씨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적은 가능성을 반드시 붙들고 있겠다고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씨름을 해야 돼요. 결심을 하고 결단을 해야 되고, 정말 나는 꼭 성공해야 돼. 성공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 내 마음속에 반드시 성공하는 생각을 갖겠다고. 내가 삼천만 원, 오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되겠다고. 반드시 그런 사람이 되겠다고 확신이 설 때, 서기 전에는 잠도 자지 마세요. 그래서 그 확신이 생기면은 여러분들이 표정도 바뀌고 눈빛도 바뀌고 목소리도 달라지는 거예요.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주위에서 뭐라고 하든지 간에 꺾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거는 바로 여러분들 머릿속에 뭐를 그려, 그려 넣느냐 하는 그 차이인 거예요. 여러분, 평범한 거 이제는 보장이 안 되는 사회입니다. 전에는 평범한 것이 보장되는 그런 사회가 있었어요. 근데 앞으로는 이제 평범한 사람들이 다 극빈자로 추락을 해요. 격차가 생기는 거예요. 돈이 있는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정보화 사회의 특징이에요. 이 정보를 이용해 가지고 돈을 버는 사람들은요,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버려요. 그런데 이 정보화 사회, 이거를 활용할 줄 모르는 사람들, 이 사 차 혁명, 사 차 산업혁명 사회에서 뒤져버리는 사람들은요, 전부 극빈자로 추락을 하는 거예요. 중간이 없어요. 중간이. 그러니까 이백, 삼백, 사백만 벌었으면 좋겠다. 평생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죠. 그런 자리가 있으면. 그러니까 그런 자리가 없다니까요. 그런 자리가. 그게 정보화사회의 특징이에요. 이 정보를 이용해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사람들, 사 차 산업혁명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성공자가 돼버려요, 그냥. 그럼 여러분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사회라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뭘 가지고 어떻게 그걸 할 건데요? 애터미 사업이 바로 사 차 산업혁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가 이용하는 것들이요, 지금 인터넷으로 다 주문하죠? 택배를 하게 되면 이제 드론이 택배를 해줄 거예요. 여러분 집에 이제 드론 포터가 생기고 거기에 드론, 드론이 척척척척 다 택배를 해주는 그런 세상이 지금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걸 이용하는데 여러분들이 소개한 이 애터미 비즈니스가 많은 내 산하에 많은 회원들이 생기고 그 회원들이 드론으로 배달을 받은, 받는데 거기에 따른 소득이 여러분들에게 수당이 오는 요 시스템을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들든지 아니면은 그냥 만들어 놓은 걸 이용만 하든지 뭘 하실래요? 만드실래요? 예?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요. 그거 제일 좋아요. 예. 그런데 그거를 만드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그냥 이 애터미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그냥 여러분들은 이걸 소개만 하면은 모든 것이 여러분 파트너들에게 여러분들이 무슨 뭐 배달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가서 수금을 해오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거 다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건 뭐가 하냐면 컴퓨터가 한단 말이에요. 인공지능 컴퓨터가 이제 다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런 거를 활용할 수 있는 하는 사람들은 삼천만 원, 오천만 원 버는 연봉 몇 억이 되는 엄청난 부자가 돼버리는 거고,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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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자는 거야 하면서 멍 때리고 있고, 그리고 무슨 뭐, 뭐 삼천만 원, 오천만 원이 네 얘기 이름이야 하면서 부정적인 생각하고 막 이러고 있는 사람들은 그거 다 망하는 거예요. 국가가 해줄 수 있는 것이 거의 없고요. 여러분들이 국가를 위해서 뭐를 할 것인가 좀 생각해야 돼요. 앞으로 국가가 해야 될 일들이 많아요. 정말 굶어 죽는 노인네들, 어려운 노인네들, 또 병든 아이들, 소년, 소녀, 가장들 다 돌봐야 되잖아요. 세금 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누구한테인가 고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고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들이 다 부자가 돼가지고 좀 내라고 그럴 때 좀 내줘야 돼요. 그래야 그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들, 지금 국가에서 세우고 있는 일들을 다 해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돈이 있어야 돼. 그럼 그 돈을 누가 내야 돼요? 아, 우리가 좀 내자 이거예요, 그 돈을. 여러분들 한 달에 한 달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벌면요, 세금 많이 내야 돼요. 예. 부자들은요, 거의 절반은 세금으로 낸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 달에 저기 일 년에 저 이제 오천만 원씩 벌어서 육억을 번다 그러면은 절반은 아닌데 한 이억 가까이는 세금을 내야 돼요. 그 세금 이억 내는 거 아까워가지고 육억 안 버실래요? 예? 어떻게 해요? 예? 이억 세금 내더라도 육억 버는 게 낫겠죠? 네, 그렇게 좀 해야 돼요. 그런데 남들이 벌어놓은 돈 그거 가지고 얼마씩 받는 데다가 신경 쓰고 그거 안 해주자고 투덜거리고 있는 그, 그 인생 컨셉 자체가 지금 잘못된 거예요. 실패자 인생이야. 우리 앞으로는요, 일 년에 몇 억씩 세금 내는 사람들이 좀 되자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정말 이렇게 될 수만 있다고 하면은, 내가 한 달에 오천만 원 벌고 칠천만 원 버는 사람이 될 수만 있다고 한다고 하면은 어때요? 여러분 미치겠어요? 안 미치겠어요? 예? 그거를 머릿속에다가 집어넣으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학력의 차이도 아니고 다른 능력의 차이가 아니에요. 생각하는 힘, 사고력의 차이예요. 이 사고의 근육을 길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처음에는요, 그 가능성이 조그맣게 머릿속에 떠올라요. 그러면 그거를 생각을 계속 키우는 사고의 근육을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이 생각대로 되는 것을 한번 딱 체험을 하고 나면요, 그 뒤로부터는요 확신이라는 것이 생겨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요, 그 사, 저 사람은 뭔가 뭐를 해도 하는 사람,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제가 그런 사람이 되더라고요. 제가 저도 한때 월급쟁이 십칠 년 했으니까 뻔하죠. 네, 인터넷 백화점 차렸다가 망해가지고 월세방 살았어요. 그때 그때 저를 봤을 때 어떻게 했어요? 친구들이 참 한심한다고 그랬어요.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하더니 역시 너는 그렇게 사는구나. 어? 그런데 제 머릿속에는 이 회사가, 애터미라는 회사가 글로벌로 나갈 거다. 대한민국의 유통업계를 한판 뒤집을 거다. 그래서 유통이 허브가 된다고 그랬어요. 글로벌 회사가 된다고 그랬어요. 전 세계 유통을 석권해버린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그 얘기를 할 때 요 앞에는 열일곱 명 모여 있었어요. 다 거지 같은 사람들, 망한 사람들, 대리운전하고 식당하다 망한 사람, 뭐 아무것도 어, 저 일도 못하고 있는 실업자, 이런 분들 열일곱 명 모아놓고 그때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머릿속에 일부가 그, 그 생각을 갖도, 갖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점점 점점 커지는 거예요. 지금은요, 저 텔레비전에도 나오잖아요. 그렇죠? 신문에도 나오고 뭐. 네. 저 한때 오십만 원짜리 월세방에서 삼 년을 살았던 찌질이에요. 네. 찌질인데 생각이 찌질, 찌질하질 않았어. 생각만은.
학교 다닐 때 저 찌질이었어요. 공부 못했어요. 학교 다닐 때요, 얼마나 공부를 못했냐면 시험이라는 시험은 다 떨어져. 제가 되게 찌질하거든요, 사람이. 그런데 머릿속에는 정말 적은 가능성을 붙들고 늘어지는 그 사고의 힘, 적은 거라도 끝까지 내가 이것이 될 거라고 믿고 늘어지는 그 힘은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것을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애터미라는 회사 될 거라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니까 되잖아요, 지금. 이제는 이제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 앞으로 이제 전 세계로 뻗어나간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다 믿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아주 나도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고 떠오르는 그 생각을 꽉 붙들고 늘어지는 근력, 절대로 그걸 놓지 않는. 그래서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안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그것을 눌러버릴 수 있는 힘, 이게 이 사고의 힘이에요. 생각의 힘이에요. 그 생각의 힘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는 거다 하는 거예요. 지식도 아니에요. 지식의 양이 많고 적음에 아무 상관이 없어요. 초등학교 나온 김성실 총장님이 지식이 많으면 얼마나 많겠어요? 지식의 양으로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간절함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으로, 머릿속에 그, 그 확신이 들어있다 보니까 사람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얘기를 하는데 다른 거야. 학교를 잘 안 다녔다 보니까 쓰는 단어들은 뭐 이렇게 좀 무식하게 나오는데 내용은 힘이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로 성공을 하는 거다 하는 거예요. 인생 시나리오를 쓰면서 그, 그, 그 가능성은 일 퍼센트일지 오 퍼센트일지 십 퍼센트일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물론 뭐 백 퍼센트 확신을 갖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거를 붙들고 늘어져야 된다 하는 겁니다. 끝까지 늘어지겠다는 각오 확실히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